안녕하세요. 파주부동산티비 팩트체크의 김피디입니다. 오늘은 금릉동 흰돌아파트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드리고 금촌역까지 약 일 점 칠 킬로미터를 도보로 얼마나 걸리는지 직접 걸어가 보겠습니다. 흰돌 아파트에 대해 간략히 설명하면 이천 년 오월 준공된 아파트로서 이십삼 평 백오십이 세대, 삼십일 평 이백육십육 세대, 사십육 평 사십 세대, 오십칠 평 사십 세대, 총 사백구십팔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단지 옆에 파주 종합운동장이 있어 운동하기에 좋으며 삼백 미터 거리에 경기의료원 파주병원이 있어 의료시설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단지 앞에 이십사 시간 마트가 있어서 언제든지 필요한 물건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금촌역이나 금릉역을 도보로 이용하시려면 다소 멀지만 아시아의 하이웨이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내년 준공되면 단지 인근에 금촌 아이씨가 생겨 고속도로를 이용해 서울을 가기에 최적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금촌 시내에는 돌고래 수영장이 문을 닫아 수영을 하러 운정이나 다른 곳으로 가고 있어 금촌 주민들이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흰돌 아파트 단지 옆 파주 종합운동장 주차장 부지에 수영장을 포함해 다목적 체육센터가 생길 예정에 있어 불편함도 해소되고 주거 만족도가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예, 눌렀습니다. 시간. 출발해 보겠습니다. 금촌역까지 쉬엄쉬엄 가보겠습니다. 단지 내에는 부동산이 있고 치킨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있고요. 행정사 사무실도 있고요. 피부센터도 있고요. 그 흰돌 아파트 앞에는 가장 좋은 것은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통일로 마트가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앞에 사람이 오기 때문에 살짝 틀겠습니다. <laughs> 이걸로 체크하겠습니다. 지금 눌려져 갖고 아까 일 분에 정확히 출발했습니다. 통일로 마트 바로 흰돌 아파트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 앞에 세차장도 있는데 세차장이 저-, 저렴합니다. 셀프 세차장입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또 오피스텔 전에 주유소에 있던 자리에 지금 오피스텔하고 원룸 짓고 있습니다. 지금 시청로로 좀 틀었습니다. 통일로 마트가 있고 흰돌 아파트입니다. 그 흰돌 아파트 앞에 상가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잠깐 상가 앞에 좀 보시죠. 저 멀리 보이는 쪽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그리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그 인터체인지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운동장이 있는데요. 파주 스타디움이 있는데 그 옆에 파주 체육센터가 건립될 예정입니다. 금촌 체육센터. 그러면 수영, 수영장이 거기 지어지게 되면 이 주변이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로 입구에 하이마트도 있습니다. 어, 동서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주의료원이 있습니다. 파주의료원. 파주의료원이 상당히 친절합니다. 경기도, 저 앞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살짝 돌리겠습니다. 예, 파주의료원 보이시죠? 경기도 의료원 파주병원. 신호 살짝 기다리면서 여기 장강도 음식 맛있습니다. 그리고 왕가뼈 해장국도 있고요. 그리고 아림프라자도 여기 있습니다. 파주병원 앞에 아림프라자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신호를 살짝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보광 그랑베르 도시형 생활주택 아파트인데 원룸 투룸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에 진 건데 지금 백삼십육 세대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는 지금 한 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오 분. 지금 횡단보도 건너느냐고 시간을 지금 지체하고 있습니다. 예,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자, 시청로로 출발합니다. 금촌역. 그리고 건너편에 엔에스 이십구 오피스텔도 있고 장안 밀레니엄 아파트도 있습니다. 장안 밀레니엄 아파트는 이천 년 일월에 지어진 아파트로 백삼십구 세대가 거주하고 계십니다. 자, 금촌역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청로로 가고 있습니다. 시청로. 아, 시청로가 아니고 중앙로입니다. 여기 중앙로. 금촌역까지 직진으로 갈 수 있는 도로입니다. 아까 도, 동현아파트 백일 동 그리고 동현아파트 담벼락에 이쁘게 꽃이 피어 있네요. 개나리꽃. 앞에 사람이 오기 때문에 살짝 틀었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는 파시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가 있습니다. 한전. 자, 동현아파트도 이제 안녕이고, 한전 앞에는 이렇게 버스 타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고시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이제 오른쪽에 농어촌 공사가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 왼쪽에는 건너편 쪽으로 중앙로 상가들이 쫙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농어촌 공사 앞에 농지연금 홍보 플랜카드 붙어 있네요. 만 육십오 세 이상 농업인, 영농 경력 오 년 이상, 전답가수원은 농지연금으로 전환해서 매일 연금 형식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너무 천천히 가고 있네. 제가 지금 이제 시청 사거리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시청 사거리 앞에는 커피 전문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청 장안 아파트 이렇게 갖고 버스가 뭐가 오는지 한번 살짝 보십시오. 예, 기빈 아파트 앞입니다. 투썸 플레이스도 앞에 있고요. 건축사 사무실, 인쇄소, 동물병원이 많이 있고 자전거 할인 매장, 피아노 악기 하는 데도 있고요.
시청역 사거리까지 십일 분 걸렸습니다. 횡단보도 건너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세월호 오주기를 기억하는 파주 그리스도 교인 예배, 파주 우물교회 이렇게 해갖고 참 아픔이 참 가슴이 아프네. 벌써 세월호가 오 주년이 됐습니다. 오 주기를 하니 참 가슴 아픕니다. 생각만 하면 어린아이들이 참. 예, 횡단보도 들어왔습니다. 시청 쪽도 한번 보실까요? 어, 그리고 요즘 저기 연안식당 건너편에 연안식당이라고 있는데요. 저, 옛날에 국민은행 자리입니다, 여기가. 근데 상당히 <laughs> 장사가 잘 됩니다. 근데 오늘은 자리가 아직은 비어 있네요. 건너편에는 안경점이 있습니다. 흑염소 대리점이 있고요. 옷가게 있고요. 이불 가게 있습니다. 오른쪽에 큰손 부대찌개라고 있는데 그래도 상당히 오래된 집인데 음, 음식이 상당히 맛있습니다. 큰손집이라고 있습니다.
예, 이부자리라고 딱 있네요. 여기가 초원 아파트 앞에 버스 정류장입니다. 어. 초원 아파트 앞쪽입니다. 일 차. 오, 차가 다 굵었습니다. 초원 앞에, 아파트 앞에서는 미용실이 주로 많이 있습니다. 부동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살짝 틀겠습니다. 건너편 미용재료, 금촌제일교회, 장안지물장시 종로유리기 꽃학원이 있습니다. 약국, 정도약국, 네일아트, 정관장, 떡보의 하루, 휴대폰 컴퓨터 할인 매장, 민들레 의상실, 풍기 인견, 그린 수족관, 크로코다일, 나이키, 냉면집. 지금 이 냉면집 뒤쪽으로 지금 한 사백 세대, 사백육십 세대 정도 도시형 생활주택하고 들어옵니다. 시청로입니다. 헤어살롱 있고 강아지 미용실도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킹부대찌개 테이크아웃, 본죽 비빔밥, 연세치과, 경기 신용보증재단이 여기 농협에 있습니다. 농협 건물에. 지금 다시 현대타워까지 왔습니다. 다시 현대타워. 건너편에는 금촌 프라자 약국, 아동복 다울, 김밥 천국, 더 페이스샵, 골드 소풍, 어린이 옷가게, L, 또 현대타워 옆에는 L, 에르, 알레르망 옷집이 있고요. 지하에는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화사진관. 자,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살짝 돌리겠습니다. 야, 금촌 사거리입니다. 지금 금촌 사거리. 멀리 금촌역이 보이고 있습니다. 횡단보도이기 때문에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데센트라고 있는 옷가게가 새로 생겼습니다. 건너편에 왕순이 주먹밥 김밥, 코튼 옷가게, 핸드폰 가게, 파리바게뜨, 아이비 안경, 연세하늘치과, 튼튼체육사, 승우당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줄리엣, 세븐일레븐, 씨 금촌전, 하정족발. 예, 여기 하정족발이 장사가 자, 맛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쉬는 날이시네요. 지금 상당히 많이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호, 신호가 상당히 기네요. 올 때 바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신호가 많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네, 횡단보도 켜졌습니다. 금촌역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예, 엠에이치 타워까지 왔습니다. 금촌 메가박스 건물입니다. 저 건너편에도 지금 오피스텔을 짓고 있습니다. 아루젯. 요즘 영화가 생일, 헬보이, 공포의 묘지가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금촌역이 보이고 있습니다. 횡단보도 <laughs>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새로 생긴 메가 커피숍입니다. 예, 횡단보도 돌아왔습니다. 예, 금촌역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금촌, 금촌역 광장까지 흰돌아파트에서 이십삼 분 정도 걸립니다. 횡단보도 다 지키고 왔습니다. 지금 금촌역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금촌역까지 지금 승강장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금촌역, 예, 금촌, 금촌역까지 도착했는데요. 금촌역 승강기까지 이십오 분이면 충분히 오는 걸로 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